오늘도 평화로운 동남아. 사람의 발길이 뜸한 해변 마을이 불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생존자를 처치하려는 악당들의 우두머리까지. 그날의 사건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었습니다. 낯선 곳에서 눈을 뜨게 되는 방금 전의 두몽님. 옛 고향 친구들의 집에서 급한 상처를 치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지트로 몰려드는 수많은 친구들까지. 양파 p a n n a n 조직의 물건을 빼돌린 마을에 본보기를 보여주다. 소녀의 위기를 목격하게 된 이토. 나선 소녀를 살리기 위해 조직마저 배신했던 것이죠. 괜찮기키랑회사 바로 b a t g dan anak i t 내가 여기 있어가의 가장 천대받는 신분이었던 이토와 그의 친구들 오직 주먹 하나만으로 뒷골목 정상에 도전하고 있었습니다. 하이 동 바다를 고점으로 한 동남아 최대 범죄연합 트라이어드의 최강 6인조가 되기 위해서 말이죠. 하지만 소녀와의 만남과 함께 뒤늦게나마 과거의 잘못을 깨닫게 된 이토 조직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모험을 결심했습니다 그동안 모아놨던 돈을 되찾아 아다양 비서사야 반도 소녀와 함께 해외로 벗어나기로 말이죠

조직을 거부한 모든 배신자들에게 피해 보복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양 고향 친구들이 위기에 빠져있던 사이. 더큰 위기에 빠져있던 이토, 하지만 그는 이대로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포기가 곧 소녀의 위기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시인이 매수된 경찰들을 뿌리칠 수 있었던 이토. 하지만 그 사이 아지트에는 최강 육인조들까지 투입되고 말았으니 결국 모든 고향 친구들이 희생되고야 말았습니다. 이토가 데려온 낯선 소녀를 지켜내기 위해서 말이죠. 자신의 선택으로 인해 목숨을 잃어야 했던 소중한 고향 친구들. 하지만 친구들을 죽음으로 본 진짜 원흉은 나로 있었습니다. 오직 고향 친구들만이 공유하고 있었던 비밀의 아지트. 옛 친구 중한 명이 배신을 했던 것이죠. The If you're truly worthy of being a six-year-old. 그리고 잠시 후. 이 토를 찾아온 또 다른 손님. 라이벌 조직으로부터 파견된. 무시무시한 암살자였습니다. Kamu itu Satu dari enam orang yang dipilih atau disebut juga seksis. Jadi kenapa kamu bawa-bawa anak kecil itu? Tiga tahun gue jadi mesin pembunuh mereka. Takdir gue Mungkin aja Gue balik ke jalan yang dulu Mungkin gue nggak coba untuk selamatin dia Bimbinggae, modulnya <coughs> Bimbinggae, modulnya <coughs> Udah ada waktu buat Kau bilang kau Di gua minoritas. <laughs> 그런, Kita kali, bang. Yeah, akan berakhir kayak gini tuh. Siap -siap Mereka yang mengutus saya mau kamu mati. Di mana saya berdiri tergantung apa langkah kamu selanjutnya.

백으로 말이죠. <laughs> 히토가 결전을 벌이는 사이 소녀에게 다가오는 무시무시한 귀엽들 하지만 악당들의 계획 또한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이토를 암살하러 왔던 라이벌 조직의 킬러는 소녀를 지켜주기로 약속했거든요. pourquoi tu ne l'as pas aidée Ironis kan Seorang siksis ternyata. Gue nyebrang lautan cuma buat lo anjing. Gue punya iblis di dalam diri gue. Semua berakhir sekarang. Gue baru aja mulai. Það er drögn, þú. Það er drögn, þú. 무시무시한 난전이 이어지는 가운데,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는. 싸움의 결말들 이토는 드디어 친구들의 복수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친구와의 완벽한 이별을 뒤로 하고 말이죠. 골목 빈민가에서 태어나 온갖 악행을 저질러야만 했던 야생마 같은 한 남자의 마지막 저항기 인도네시아에서 만든 본격 하드고액션 감이 온다였습니다. 혹시 영화를 풀 영상으로 감상하실 분들은 꼭 주의해주세요. 정말 무시무시할 정도로 여기저기 피가 튀거든요.